안녕하세요. 전국의 낚시를 사랑하시는 이천칠백오십만 낚시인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생활낚시광입니다. 자, 오늘은 릴에 대한 오해와 진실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처음에 입문을 하시게 되면은 아마도 백 퍼센트 칠 점대로 아주 하이 기어비의 릴로 추천을 받으실 건데요. 어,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깊은 수심이든 아니면 얕은 수심이든 일, 이십 미터, 삼십 미터권이든 쭈꾸미는 수백 번을 이렇게 감아줘야 되는 낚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하이 기어를 추천을 하시는데, 저도 물론 쭈꾸미를 입문을 하고 갑오징어를 입문을 했을 때 하이 기어를 추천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로우 기어를 추천하시는 분들은 안 계셨어요. 제가 작년에 우연한 기회로 오천항에서 로우 기어비에 오 점대 릴을 사용을 하게 되었는데요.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오 점대 릴을 사용을 하자마자 쭈꾸미 갑오징어를 랜딩 중에 떨어뜨리는 횟수가 비약적으로 줄어들었고요. 제가 보통은 좀 성격이 급한 나머지 빠른 릴링, 빠른 릴링이라고 한다면 요 정도의 속도로 감아주는데 칠 점대로 했을 때는 분명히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칠 점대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감다 보면은 드랙이 있는 것들은 드랙이 찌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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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나가는 소리를 분명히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너무 답답하기 때문에 어차피 올라오는 속도 자체가 오 점대와 칠 점대가 올라오는 속도는 실제로 쭈꾸미나 갑오징어로 올-, 걸었을 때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이게 차이가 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쭈꾸미나 갑오징어가 없는 포인트에서는 당연히 아무것도 안 달려있는 그 상태에서는 하이 기어가 백 퍼센트 유리합니다. 더 빨리 올리죠. 근데 우리가 쭈꾸미 갑오징어를 잡으러 가는 거지 빈줄 회수를 빨리 하기 위해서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점대와 칠 점대를 놓고 랜딩만을 정말 놓고 봤을 때는 정말 안정적으로 오 점대가 잘 올라오더라. 이게 근거가 딱 뭐냐면은 우리가 실제로 칠 점대를 참돔 타이라바라든지 아니면 광어 같은 데서는 저희가 쓰질 않습니다. 랜딩의 불안정성과 드랙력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이죠. 특히 참돔 타이라바 같은 경우는 칠 점대는 국내에서 거의 사용하시는 분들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스피닝 로드, 스피닝 장비까지도 로우 기어비의 스피닝 릴을 가지고 낚시를 하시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안정적인 릴링, 정속 릴링 때문입니다. 쭈꾸미하고 갑오징어가 랜딩력이 뭐가 필요 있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쭈꾸미 갑오징어가 올라올 때 받는 부하도 생각보다 큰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랜딩에 있어서의 안정성만큼은 절대로 로우 기어비를 따라갈 수가 없다. 하이 기어도 물론 드랙을 꽉 잠궈 놓으면은 빨리 감으면은 빨리 올라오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하이 기어비에 칠 점대를 꽉 잠궈 놓고 이렇게 빠르게 릴링을 하시면은 중간에 빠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길 겁니다. 왜냐? 물속에서 올라오는 그 저항감 때문에 바늘하고 쭈꾸미나 아니 바늘하고 갑오징어가 떨어져 버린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실제로 낚시를 가면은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고기도 잘 걸지만 떨어뜨리질 않습니다. 이런 부분에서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리고 굳이 칠 점대를 돈을 주고 살 필요가 없다는 거지. 우리가 가성비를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낚시를 쭈꾸미 갑오징어만 가느냐? 저는 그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은 쭈꾸미 갑오징어 선상낚시로 입문하시는 분들이 결국은 문어를 또 가시고, 문어를 가시는 분들은 또 광어를 가시고, 광어를 가신 분들은 최종 정착지로 참돔타이라바라는 낚시를 또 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활용도가 매우 매우 높은 것이 저기어비의 어 이제 오 점대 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칠 점대를 굳이 사야 될까요? 빈줄 회수하는데 빠를 수 있다는 그 이점 하나만으로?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과거 영상들에 보면은 여러분들께 칠 점대 릴을 추천을 드렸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우 기어 타입의, 낮은 기어 타입의 릴을 가지고 한번 실제로 낚시를 해보시면은 굉장히 낚시가 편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릴링을 그만큼 많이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게 힘이 더 들어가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로우 기어비는 릴링하는 이 부하가 거의 없기 때문에 오히려 릴링하는데 훨씬 편하십니다. 그래서 피로도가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크지도 않고, 하이 기어 같은 경우는 올라오지 않는 드래그력 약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낚싯대를 잡고 있는 한쪽 손에 또 다른 부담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로우 기어 같은 경우는 릴에서 당겨주는 그 강한 드래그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감으면 감으시는 대로 올라오는 거죠. 이게 뭔가 이론적으로는 칠 점대의 릴이 분명히 더 좋을 것 같지만 실제로 사용을 많이 해보시면 오 점대가 훨씬 더 편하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특히나 떨어뜨리지 않는 그 안정감, 안정성 있는 릴링, 그리고 내가 빨리 감더라도 빨리 감겨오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정적으로 랜딩할 수 있다는 그 장점과 매력, 여러분들도 한번 깊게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어느 정도 타협을 보실 거라면 저는 육 점대 릴도 괜찮다고 봐요. 육 점대의 릴로도 참돔 타이라바, 방어 이런 어종들도 충분히 가능할 뿐더러 드래그력이 오 점대에 비해서는 조금 약하기는 하지만 충분히 사용 가능한 괜찮은 기어비를 가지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앞으로 추천을 드릴 때는 오 점대나 육 점대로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칠 점대 같은 경우는 빨리 빈줄을 회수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 외에는 저는 딱히 전혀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앞으로 무조건 오 점대, 육 점대로 소개를 시켜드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릴 추천에 관련된 문의글들도 되게 많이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십만 원 아래로는 여러분들께서 어떤 릴을 사시더라도 백 퍼센트 만족하실 수 있는 릴을 만나보시기가 어렵습니다. 왜냐? 인터넷에 되게 많아요. 십이 볼 베어링, 뭐 팔 볼 베어링, 사람을 현혹시키는 여러 가지 단어를 가진 브랜드 없는 노브랜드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 물론 그 중에서도 가성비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십만 원 미만대의 릴에 너무 많은 걸 바라시면 안 돼요. 특히 베이트 릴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지금까지 릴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이 확실한 근거를 드리는 이유는 저는 삼 박 사 일 동안 낚시를 다니는 사람이고 칠 점대를 쓰는 것보다 오 점대를 쓰는 게 훨씬 편했고요. 그리고 오 점대를 쓰면서도 뭐 이런 얘기 하는 건 좀 그렇지만 배에서 성적은 항상 상위 조과를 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집에 오 점대 릴이 있으시다면 바꾸시지 마시고 그냥 그 릴을 가지고 한번 쭉 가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생활낚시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